고구려 보장왕 때는 쿠데타에 성공한 연개소문이 대막리지로 권력을 잡고 있었습니다. 신라와 당나라 사이의 해상 교통 통로인 당항성을 고구려가 점령하자 당태종이 신라 침략을 중지하라며 사신을 보냈는데, 고구려가 그 사신마저 잡아 가두자 화가 난 당태종은 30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요동성을 함락한 당태종은 안시성으로 치달아 성을 완전히 포위하였습니다. 당태종이 군사들을 증원하면서 안시성과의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적군은 안시성 성문 밖에 산처럼 높다란 흙더미를 쌓고 그 위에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나라 군사들은 3일간 끝없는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안시성의 군사들과 백성들은 포기하지 않고 힘을 모아 공격에 맞섰습니다. 당태종은 철벽 수비의 안시성을 끝내 함락시키지 못하고 추위와 배고픔에 군사를 돌렸습니다. 이때 양만춘이 퇴각하는 당태종을 향해 예를 갖추자 당태종이 이에 감격하여 비단 100필을 하사하였다고 합니다. 이곡의 가정집과 이색의 정관음이란 시에는 당태종이 양만춘이 쏜 화살이 눈에 맞아 외눈박이가 된 채 도망치듯 물러갔다고도 전해집니다. 당나라 대군에 둘러싸여 지원군도 없이 안시성을 지켜낸 양만춘 장군의 이름은 역사책에는 남아있지 않고 야사에 의해서만 전해지고 있습니다.